또한 거룩함을 쫓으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은 명령입니다. 보십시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명령하고 있다는 거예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 이것은 필수적인 사항인 것이고 이것은 명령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재림에 오시는 예수님을 그 누구도 이 같은 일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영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한 주님의 명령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생애를 추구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거치지 않은 신앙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결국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문제를 발생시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준비해 놓으신 구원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거쳐야 될 첫 번째 단계가, 첫 번째 관문은 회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아멘.
회개하지 않고 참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것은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구약과 신약 전반적인 부분에서 회개를 강조하고 있어요. 이 같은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히브리서 12장 14절의 말씀은 회개의 문을 통과한 사람들, 그렇죠? 복음을 듣고 회개의 관문을 통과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자, 거듭난 사람들은 죄 사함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의롭다 또 거룩하다고 일컫는 것입니다. 사람이 봤을 때는 그 사람이 거듭났어도 허점이 많지요. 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를 거룩하다 칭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 사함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의 자범죄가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상태로 돌아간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죄사함, 용서를 말하는, 용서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이 많은 죄로부터 주님의 그 대속의 보혈로 씻겨져서 정결함을 얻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편에 봤을 때는 그를 거룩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거룩함을 경험한 사람들은 거룩한 생애를 추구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2차의 은혜인 성령 세례를 사모하면서 우리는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성령 세례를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유월절 때 성만찬을 베푸셨어요.
성찬 예식을 베푸시고 그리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또 가지고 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했어요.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다가왔을 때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여, 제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어찌하여 선생님이 제자의 발을 씻기십니까? 제자가 선생님의 발을 씻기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어찌하여 선생님께서 제 발을 씻기십니까? 절대로 못하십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니까 베드로가 그러면 저의 온몸을 씻겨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한 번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지금 그때는 유월절 그리고 성만찬을 마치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세족식이었습니다. 세족식에서 왜 이 같은 말씀들이 오갔을까요? 여기에는 주님께서 행하시는 이 모든 일에는 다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육적인 행위 속에 영적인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 같은 사실을 우리는 이해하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시몬 베드로는 그것을 육적으로 받아들여서 제 발을 씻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왕 씻기실 것이를 그렇다면은 저의 온몸을 씻겨주옵소서. 예수님은 한 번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되느니라. 한 번 목욕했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주님의 보혈로 씻겨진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대속의 피로 씻겨진 사람. 그래서 거듭남을 경험한 사람, 죄사함과 거듭남을 경험한 사람은 거듭난 이후에 죄를 짓게 되면은 그때는 그때그때마다 죄를 자백하면 된다. 발만 씻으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람이 거듭난 이후에도 죄를 짓죠? 그때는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같은 주님의 분명한 확고부동한 약속이 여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단순한 세족식이 아니죠. 주님이 씻기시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의미가 그곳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냥 복음을 듣고 단순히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을 나의 주로 영접합니다. 이렇게 입술로 따라서 하기만 하면은, 입술로 고백하기만 하면은 누구나 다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대표적인 예로서 예수님과 함께 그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양편의 강도 둘이 못 박혔어요. 강도 둘이 달렸는데 그 중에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이죠. 그 중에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했기 때문에 그가 구원받아 낙원에 갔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봐라. 그 사람은 회개하지 않고 단순히 주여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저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바로 예수님의 그 왕권을 인정했고 예수님께서 바로 메시아이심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는 구원받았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그 한편 강도가 회개를 거치지 않고 그가 단순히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함으로 그가 구원을 받았는지 살펴보라는 거예요. 이 한편 강도는 성경은요, 그곳에 있었던 많은 대화들, 오갔던 많은 대화들을 압축해 놓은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과 그 양편 강도들이 주고받았던 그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것을 성경에 일일이 다 기록해 놓은 것입니까? 그들이 기록한, 여기 성경에 기록되는 것이 그들이 한 대화의 전부였나요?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 많은 대화들을 압축해 놓은 거예요. 그것을 간단 명료하게 그것을 축약해 놓은 것입니다. 여기 한편 강도는 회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할 때 이 강도가 한 말이 무엇입니까? 한편 강도는 야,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합당한 보응을 받는 거야. 너나 나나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보응을 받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냐. 하지만 여기 예수님은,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 하면서 그 내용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는 거예요. 주여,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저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이 강도는요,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성경이 회심하지 않고 회개를 거치지 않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성경 어디에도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도 회개를 먼저 강조했죠.
예수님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강조하셨죠? 시몬 베드로, 사도 베드로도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를 받으라. 그리고 성령을 체험하게 될 것을 분명히 말씀했던 것입니다. 회심의 단계를 거치지 않고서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도 회개를 철저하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회개를 거치지 않는 거듭남, 회개를 거치지 않는 성령 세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회개를 거치지 않은 구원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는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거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을 믿어서 난 구원받았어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회개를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적 근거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편 강도는 회심을 경험해서 그래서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약속을, 구원에 대한 약속을 받은 거예요.
아멘.
사람들은 이 같은 분명한 말씀을 주의 깊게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진정으로 회개를 한 믿음이 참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날 사단은, 마귀는 가짜 그 회개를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교인들이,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이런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에 속아 있는 것입니다. 가짜 회개. 우리는 가짜 회개가 무엇인지 알아야 진짜 회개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가짜 회개는 뭐죠? 그것은 믿음 속에 회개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라고 주장하는 것이 가짜 회개예요. 마귀는 속이는 것입니다. 야, 너 지금 내가 하는 기도를 따라서 해. 진실로 따라서 하면 너 구원받아. 그래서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속에 모십니다. 저의 구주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하니까 당신은 오늘 구원받았습니다. 당신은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주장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거듭남이 될 수 있나요? 그것이 진정한 회개인가요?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가짜 회개는 네가 믿는 그 믿음과 그 고백 속에 회개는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라고 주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믿음을 고백하기만 하면 회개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사단에게 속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이 진짜 회개라고 한다면요, 성경에 소아시아 7교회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말씀들을 들어보십시오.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내가 회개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는 회개하지 않았어. 얼마나 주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십니까? 너희 그런 위선적인 그런 신앙, 그리고 종교 행위, 그러한 것들을 철저하게 주님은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프로테스탄트를 탄생시켰던 그런 사데교회에게도 시대적 변천사로 봤을 때 사데교회는 프로테스탄트, 바로 개신교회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거기도 주님은 회개를 강조하겠다는 사실이 회개.
아멘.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은 크게 책망하셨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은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은 자들에게 주님은 내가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겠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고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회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행하는 어떤 그런 예배의 의식에 참여한다고 해서 거기에 가산점이 붙어서 우리의 죄가 저절로 용서받는 것이 아니에요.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회개를 거치지 않았어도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그 이유만으로 죄사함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인가요? 그 사람이 장로의 직분을 받고 그러한 평생 직분을 받았다 할지라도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의 죄가 저절로 용서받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교회에 많은 것을 기여했다고 해서 저절로 죄사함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 것입니다. 반드시 회개를 거쳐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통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가슴을 치는 그런, 그때 우리의 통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통회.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구나. 이 같은 사실을 깨닫고 죄를 자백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예수님만이 답이다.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
아멘.
이 같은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길이십니다.
아멘.
이 같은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고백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거듭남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멘.
이것이 성경적인 것입니다.
아멘.